예, 난과거북입니다. 아, 오늘도 비가 와서 하루 더 시간 내서 어, 남쪽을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 남쪽 가니까 구름이 많이 벗겨지고 있네요. 어, 오늘은 비가 좀 안 올 것 같습니다. 어, 우리, 우리, 우리 저희 쪽에는 오후에도 비가 온다고 해가지고 에, 에, 내일, 내일은 이제 야외 놀러 가니까 에, 모레부터 아, 비가 안 온다고 해서 모레부터 에, 작업을 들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도 아마 공원으로 갈지 어디 갈지 모르겠습니다. 내려가보고 아마 그 약속 장소를 정해서 <laughs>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산에 가서 난초 하루 놀아보겠는데요. 에, 비가 안 오니까 오늘은 참 좋을 것 같네요. 어제도 비가 약간 뭐 울뚱말뚱 그쳐갖고 다행히 에, 한 두어 시간 잘 보고 왔는데 에, 오늘은 에, 이제 마음 놓고 보게 되겠습니다. 그럼 현지에 가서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네, 지금 주암 쪽을 가고 있습니다. 저쪽에서 예전에 황화소심을 제가 칠, 팔 년, 팔 년 전인가 에, 캔 산이 저 보이네요. 예, 지금 석곡을, 석곡을 지나서 지금 주암 아마 읍내 면 소재지 다 가고 있는데, 저 산에서 <laughs> 옛날에 아, 칠, 팔 년 전인가 성화소심을 아마 좋은 대체로 아마 살해난 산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구름 한 점 없고 비가 안 올 것 같습니다. 아, 날은 좀 더워도 어, 땀은 좀 <laughs> 흘리게 되겠는데, 아, 땀 흘리고 어떻게 좋은 난초를 구경할 수가 있겠습니까? <laughs> 땀을 좀 흘리고 에, 그만큼 에, 활동을 해야 에, 좋은 품종에 에, 기다리고 있는 자리에 갈 수가 있겠지요. 예, 오늘도 산에 가서 에, 땀은 나도 한번 힐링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산에 가서 영상 담겠습니다. 예, 벌교에 도착했습니다. 오늘은 이쪽 음, 저 그제 온 데는 저 끝에 있겠고요. 여기서 한 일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일 점 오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가는데 오늘은 입구에 오늘 이 뒤쪽 입구로 한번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 어느 쪽 품종이 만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올라가서 난초 한번 놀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산행 온 지 한 삼십 분 됐습니다. 그런데 <laughs> 가다가 좀 괜찮은 편 가다가 하나 있네요. 보겠습니다. 가다가 너무 또 이쁘고, 예, 반은 안 드는 것 같은데 가다가 좀 괜찮은 가다가 하나 있습니다. 예, 약간 좀 당겨보겠습니다. 삼 반은 안 맺힌 것 같고요. 무엇이 있나?
<laughs> 거의 삼반은 뭐, 똥잎에는 또 뭐가 또 찍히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아마 반은 아닌 것 같고요. 요거 찍혀져 있고, 근데 뭐 무엇인가를 확실히 모르겠네요. 이렇게 살짝 찍혀 있는데 요것도 좀 있는 것 같고, 이쪽 입에도 뭔가 이렇게 찍혀 있는 것 같은데 이따 나가서 보고. 아, 이 편은 괜찮습니다. 해일장에 편은 이쁘네요. 예, 요거 좀 잠깐 예, 촬영을 좀 해보겠습니다. 난초가 예, 이렇게 대주가 있고, 생강근이 아, 요 나 북쪽인데 아, 생강근이 제법 있습니다. 어? 이건 또 뭐요? 어? 이게 또 소요 뭐요 이건? 어? 소도 같고. 아니, 맥문동, <laughs> 맥문동입니다. 맥문동. 아, 이놈이 나를 속이네. <laughs> 맥문동이에요, 맥문동. <laughs> 이게 참. 네, 저거 여기 잠깐 촬영을 좀 해보겠습니다. 뭐 대주가 있는데, 예. 이건 무의종이 아니고요. 여기도 대주가 있습니다. 대주 옆에는 항상, 예, 저기도 이렇게 남쪽 한 폭이 있는데, 무의종은 아니고요. 대주 옆에는 여기 좀 생강근이 좀 있는데요. 잠깐 촬영 좀 해보겠습니다. 영쪽에 생강근이 요거도 방, 예, 남쪽 아니 저로 있는데요. 예, 여기 엉떡 위치 생강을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 이건 소인가? 이건 소인지 왜 이렇게 말고 이렇게 서성이 강한데요. 아, 여기 우선 생강부터 보고. <laughs> 아니, 막 정신이 없네요. 정신이 없어. 여기 생강근이 많지 않고, 예, 몇 포기가 있는데 어딘가? 어? 어, 여기 엉떡에 생강근이 이렇게 있습니다. 생강근이 생강근이 이렇게 있습니다. 예, 근데 산반은 안 같고요. 무의종은 안 같은데 엉떡에 생강근 이렇게 다 있네요. 이렇게. 응? 여기도 어린 생강근이 있고, 예. 요거 오늘 한번 다, 다 풀이 써갖고 잘 안 보이지만 답사를 잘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여기 돌다가 예, 영상에 담을 게 지금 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올라온 지 사십 분 좀 됐습니다. 근데 이거, 예, 어린 난초도 있고 대주도 있고 요거도 있고, 요거는 좀 이따 보고요. 요거 생강근이 지금 있는데, 예, 무인종이 아닌 것 같은데, 아, 무인종이 아닌 것 같고, 요거 생강근 신화가 있습니다. 보겠습니다. 생강근 신화가 있는데 무인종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 요거도 신화가 있는데, 예, 무인종이 어디 볼까요? 무인종이 아닌 것 같고, 요거도 있는데 무인종이 아니고, 요거도 신화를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
무의종이 아니고요. <laughs> 생각이 많아가지고, 아, 여기 보면 오늘 재밌게 좀 볼 것 같은데, 딴 데 안 가고 멀리 안 가고 여기, 여기서 막 계단식으로 돼 있는데요. 여기만 봐도 오늘 하루, 예, 시간을 보낼 수 있겠네요. <laughs> 난초가 많아서 좀 드문드문 깔리지도 않고 드문드문 있어가지고 볼만큼 있어가지고 아주 재미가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이게 뭐냐, 한반이 아니냐? 어? 한반이 아닌 것 같고요. 그리고 생강은 있는데, 생강은 있는데 한반이 아니고, 아니, 상반이 아닙니다. 생강은 풀 속에 <laughs> 배가지고 보이질 않고 있습니다. 가만히 찾아서 보야지 안 보이고 있어요, 생강근이. 아, 에, 저거 생강근이 여기는 없고 여기도 없고, 풀 속에 배겨가지고 가만히 서서 보야지. 아, 잎성이 좋은 생강근들이 이렇게 있는데, 아, 오늘 좀 여기서 뭐 하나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자세히 한번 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이 더워. 예. 아, 여기가 좀 뭐 이쁜 변이 하나 있는데요. 어? 요거, 요거, 저 환엽변이 하나 있습니다. 이쁩니다. <laughs> 예, 그 뭐, 오가지는 않았지만은, 근대로 신안 바도로만 난초가 되겠네요. 예. 지금 이쪽으로 이만큼 보고 갖고, 이쪽으로 좀 보고 쭉 타고 가고, 위에 계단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보기 아주 좋습니다. 뭐 무의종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여기 입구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예, 영상 담을 게 있으면 영상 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하나 서반성 있는 난초 하나 있는데요. 이 난초는 서반이라는 확실히 못 보고 신화를 받아봐야 할 난초 같아요. 예, 서반성이 있는데 신화를 받아봐야 되겠습니다. 예. 여기 한, 여기도 지금 생강은 있는데 요새 지금 보고 있는데, 아이 뭐 눈이 아프면 <laughs> 그래도 깔리진 않고 드문드문 생강이 보여서 힘들진 않은데, 예. 지금 이쪽으로 지금 가서 또 올라가야 되겠네요. 아이고, 땀이 좀 납니다. 난초는 아, 신화를 받아봐야 되겠습니다. 좀 고생은 약간 하는 쪽 난초가 막 있는데, 아, 서서히 강한 난초가 많아요. <laughs> 근데 깜짝 놀랐습니다. 아, 그냥 <laughs> 깜짝 줄 알고 놀랐는데 둥글레입니다. 둥글레, 아니 둥글레가 아니라 맨문동, 맨문동입니다. 맨문동에 이게 막 <laughs> 들어있네요. 예, 그럼 이쪽 가다가 또 영상 담도록 하겠습니다. 한 시간 반, 두 시간 좀 됐습니다. 그런데 요거, 요거 애매한 난초가 이렇게 많아요. 이게 지금 이게 복룡 같은데요. 이 복룡이 안 같아요. 이 추위 때문에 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 가장머리가 히트건 이렇게 타 있는데 이건 복룡이 아니고, 어, 이건 추위 때문에 아마 이렇게 된 것 같고요. 이 난초를 보겠습니다.
아, 이 난초를 보겠는데요. 산반이 아마 신화가 약간 있는 것 같아요. 좀 당겨볼까요? 산반이 아마 이렇게 매겨진 것 같은데, 예, 이 난초는 예, 채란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신화가 어? 생강은 참 제법 있습니다. 이렇게 단초가 여기도 있고 막 <laughs> 아이고 나 이거 여기도 있고 난초가 있고요. 여기도 있고, 응? 여기도 있고 생강은 어른 생강은 저거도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도 막 깔리진 않고 드문드문 있으니까 보기가 참 수월합니다. 아, 이 난초는 한번 채란해 보겠습니다. 왜냐면 산반이 좀 살짝 먹어준 것 같아요, 신화가. 예. 그럼 여기 돌다가 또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네, 내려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요. 촬영하고 마치겠습니다. 대주만 있는 건데 여기는 뭐 볼 것도 없고 그냥 대주만 이렇게 딱 있습니다. 대주만. 그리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대주는 볼 것이 없으니까 그냥, 예, 저기도 대주가 있는데 볼 것이 없고. 오늘 와서 또 이렇게 한 바퀴 돌아봤습니다. 오늘 그래도 입병 개체 괜찮은 거 한 두 개체하고 환여보고 서반인가 무엇인가는 모르게 신화를 받아봐야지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그렇게 치는데 오늘 그래도 이걸로 만족하고 그냥 들어갈 시간 내려가고 있습니다. 예, 오늘 여기서 뵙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